여러분, 갑자기 꺼졌어. 이... 음, 맞아요. 꺼졌어요. 조금만, 어? 조금만 더 참았으면 안 꺼트리고 다 할 수 있었을 텐데 이 폰이 너무 뜨거웠나 봐. <laughs> 좀 더 들어오시면은 다시 다시 할게요. 놀랐죠? 아, 이제부터 브이앱 시작인가? 오케이. <laughs> 음, 음, 음. 하필, 어? 노래 부를 때 다 꺼지네. 이... <clears throat> 다시 들어왔어요? 들어오고 계신가요? 음, 이, 이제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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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킬게요. <laughs> 진심을 잊었니 내 손을 붙잡고 눈을 마주하며 속삭이던 말들 이제는 거짓이라고. 그때 그게 다툰 후로 우리 멀어져 이젠 아니라고 그 누군가 말할 때 사랑했단 이유로 널 믿어보려고 아무리 노력해도
그때 그게 다툰 후로 우리 멀어져 이젠 아니라고 그 누군가 말할 때 오랜 시간 만남 속에 더 이상 아무것도 믿을 수 없어. You.
뭐 이런 곡입니다. 제가 이 노래는 잘 모르긴 하는데 많이 들었던 곡이에요. 이거는 정키 선배님의 진심이라는 곡이고 피처링 임세준 선배님입니다.
어쨌든 <laughs> 이제 슬슬 갈각 잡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슬슬 갈각, 갈각 잡지 말라고 하는데 <laughs> 또 이렇게 자주자주 여러분들 잠 잘 잘 수 있도록 킬 거니까 너무 섭섭해하지 말고 많이 많이 또 소통할 거니까요, 그쵸? 썰들도 이제 모아뒀다가 또 하나씩 또 풀어야지. <laughs> 나중에 더 많은 얘기 합시다, 우리. 진짜 많이 할게요. 속상해하지 말고 오늘 또 일주일 마무리하는데 또 파티하고 싶은 분들도 계셨을 텐데 저랑 시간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, 감사하고 이번 주도 고생 많았어요. 그러면
카리나.
<laughs> 네, 이번 주도 고생 많았어요. 그럼 이제 자러 갑시다, 우리. 잘 자요. 고마워요. 오늘 너무 약간 힐링된 것 같아. 안녕. 사랑해. Good night. 오늘 밤 마무리 잘하고. 뿅.